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53회 FAT1급 최신기출문제풀이 실무평가 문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낭만 스포츠는 스포츠용품 등을 도소매하는 법인 기업입니다. 회계기간은 2022년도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자료가 되겠습니다. 1번 문제는 기초정보관리 10점 중에서 사업자 등록증에 의한 회사 등록 수정 문제가 나왔습니다. 회계 쪽에 오셔서요. 회사 등록 쪽으로 들어갑시다. 그 가운데서도 낭만스포츠 대표자 주민등록번호가 변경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봤더니 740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은 박진영 사장님으로 바꿔주시겠고, 내국인 820207 113515 109가 되겠죠. 오케이. 주업종 코드도 523931 넣었습니다. 도소매, 운동 및 경기용품 소매업. 오케이 되었습니다. 두 가지 수정해줬고요. 특별한 언급 없으므로 자, 확인한 다음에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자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업종 코드 세 가지 고쳤습니다. 세 가지. 오, 이거 놓칠 뻔했어요. 역삼. 네, 오케이. 역삼. 역삼 잘 들어가 있고. 자, 가서 확인해 볼까요? 네, 됐습니다. 자, 2번입니다. 2번 거래처별 초기 2월로 들어오셔가지고 미지급금입니다. 253번 미지급금. 자, 이쪽에 코드 번호가 있지 않기 때문에 두 번 톡톡 찍어서 블루가구, 블루가구 금액은 350. 또 톡톡 찍어서 한국전자, 한국자동차. 자, 한국자동차 600. 그 다음에 또 톡톡 찍어서 신한카드, 신한카드. 됐죠? 220. 차액 생기지 않도록 정확히 0으로 처리 잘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이번에는 계정 과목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낭만 스포츠는 최근 수출이 증가하면서 매출 계정을 구분해서 관리하고 싶어요. 411번을 국외상품 매출로 등록하자라고 했습니다. 자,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에 오셔서 411번 바로 찍어주시겠고요. 이때 빨간색이 아님을 확인했습니다. 국외 상품 매출 빨간색일 때는 컨트롤 키하고 F1번을 살짝 눌러주셔야 되고요. 구분해서 정확히 매출 찍어주셔야 되겠죠. 매출 찍어주시겠고, 자, 대체적요 1번 눌렀어요. 직수출 외상 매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입니다. 거래자료 입력입니다. 고장난 전시장 에어컨을 수리하고 대금은 말일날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 수익적 지출로 처리하자. 이러한 것들은 수선비로 잡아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일반전표 오셔가지고 날짜는 10월달 7일자가 되겠다. 차변 쪽에다가 수선비 820번 수선비, 차변 금액은 25,000 되겠습니다. 대변 쪽에다가는 얼마를 지급한대요? 미지급금 되겠죠. 만능 스포츠, 만능 서비스. 지금 자꾸 저 끝에가 자꾸 틀려요. 만능 서비스. 오케이, 됐어요. 끝났습니다. 자, 2번 가볼까요? 어음 발행 거래가 나왔습니다. 10월 17일자 금강상사의 외상대금 전액을 어음을 발행하여 지급을 했습니다. 거래 자료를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자금 관리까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17일자 10월 17일자 대변에 있던 외상 매입금 차변 쪽으로 빼서 없애버리시겠고요. 251번 금강상사 금액은 770이고 대변 쪽에는 252번 지급어음 여전히 금강상사가 되겠죠. 자, 이때도 770이고요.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지급어음 F3번 한번 눌러주셔가지고 발행했다. 두 번 톡톡 찍어서 어음번호 끝에 번호 789 오케이 맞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만기 날짜 꼭 고쳐주셔야 됩니다. 12월 17일입니다. 2022년도 12월 17일 오케이 됐어요. 자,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계약금 지급 문제가 나왔습니다. 대한무역에서 상품 500만원을 구입하기로 하고 계약금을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지급을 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10월달 21일자 대변 쪽 먼저 써도 됩니다. 보통예금 거래처는 국민이다. 국민은행에서 오케이 100만원 빼주시면서 이러한 것들 우리는 131번 선급금이라고 하지요. 선급금의 거래처는 대한무역. 그래서 대한무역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자, 4번 되겠습니다. 여비정산서. 요거는 10월 28일 날짜 출장을 마친 영업부 직원이 여비를 정산하고 차액은 현금으로 회수했대요. 일단 24일자 거래를 확인하시자 라고 했습니다. 24일자 가서 봤더니 가지급금 50만원 있군요. 자, 28일자를 눌러가지고 28일자 눌러서 대변 쪽에 134 가지급금 최영섭 그래서 최영섭 거래처 써주시겠고요. 자, 50만원 뺐습니다. 그런 다음에 차변 쪽에다가는 여비교통비라고 처리하셔야 되죠. 여기서 지금 여비교통비 중에 자, 실제 지출액이 45만원이래요. 22만원, 10만원, 32만원.
네, 맞습니다. 그래서 45만 원에 대해서 처리하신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현금으로 회수를 했어요. 5만 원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가운데 접대비가 있었나 하고 뚫어지게 쳐다봤는데 없었고요. 있었다면 접대비는 따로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매출거래처 직원과 식사를 했습니다. 대금은 카드로 다 결제를 했고요. 13만 2천원. 자, 이때도 날짜부터 보시면은 10월 31일자가 되겠죠. 차변 쪽 813번 접대비가 되겠습니다. 매출거래처라고 했기 때문에 자, 13만 2천원. 대금은 카드다. 카드는 우리 카드이군요. 우리 카드. 그래서 오케이, 13만 2천 되었어요. 잘 됐죠? 자, 6번입니다. 기부금 영수증 보이고 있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다. 자, 해서요. 기부된 금액을 보니까 200만원이 되겠습니다. 200만원. 그래서 이때 상품이요. 상품. 기부를 했다. 자, 11월 달 3일자 차변 쪽에 기부금, 기부금. 해서 기부금 넣으시고 금액은 200. 이때요. 대변 쪽에 146번 상품이 나가요. 상품이 나가면서 그냥 쓰시면은 틀리고요. 적요를 꼭 8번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타계정 대체라고 해서 8번을 눌러주셔야지 이 부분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래서요, 이 상품이 대변에 나갔다 그러면 혹시 반품으로 처리된 건지 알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아니다 라는 의미로 8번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잘 됐어요. 자, 부가가치세 1번 문제 나왔습니다. 과세 매출 자료가 다 보이네요. 7월 1일자 계약금을 받았으며 7월 1일자 계약금을 받았으며 계약금을 제외한 잔액은 이번 달 말일날 받기로 했습니다. 자, 오셔가지고 7월달 12일자 찍어서 자, 유형은 11번 되겠죠. 품명은 복수네요. 복수. 복수거래 눌러주시겠고 러닝머신 자, 2대 150만큼 넣었어요. 그 다음에 스미스 머신 자, 여기도 한 대 200만원 넣었습니다. 자, 오케이. 확인 한번 했고요. 거래처 부분은 산사랑, 산사랑 넣어주시면서 전자 발급 전송하시는 문제이기 때문에 1번 찍으시면 안 된다. 분개는 복잡해요. 7월 1일날 계약금 받은 것도 있고 나머지 이번 달 말일날 받기로 했다. 3번으로 가시는 게 좋겠죠. 차변 쪽에 미리 받은 거 이거 259번 선수금 제 느낌에 50만원일 것 같아요. 가서 확인하고 왔어야 되는데 미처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지금 쓴 거고요. 108번 해상 매출금 썼습니다. 보통 요 세금 있죠. 세금 부분에 대해서는 미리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반 전표 가가지고 7월달 1일자 계약금 얼마나 받았나 확인해 볼게요. 오, 죄송합니다. 30만원이 되겠습니다. <laughs> 자, 다시 오셔가지고 30만원이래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밑에 520만큼을 쓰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오셔서 발급 전송하시는 문제니까요. 여기 아래쪽에 오셔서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 쪽에 들어오신다. 날짜는 7월달 12, 7월달 12. 오케이, 오케이 눌렀습니다. 체크 한번 하시고요. 아래쪽 자, 생략 고려하지 말 것 그랬으니까요. 오셔서 전자발행 눌러주시겠고, 그 다음에 아카데미 오셔서 로그인 매출 조회 찍어주시고요. 발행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죠. 성공됐습니다. 자, 그 다음 되겠습니다. 조회 한번 눌러서 전자성공, 전송 성공 떴고요. 여기도 조회 됐어요. 자, 그 다음 되겠습니다. 2번 매입 나왔습니다. 파란색이면 긴장 좀 됩니다. 혹시라도 불공일까 하고서 봤는데 불공은 아니고요. 판매용 상품을 구입하고서 받은 전자세금계산서 200만원은 현금 지급하고 나머지는 외상했다. 7월 25일자 되겠고요. 유형은 51번 되겠습니다. 품명, 상품, 스미스 머신 7대 100만원, 거래처 건강세상이 되겠죠. 전자입니다. 분개는요, 복잡스럽습니다. 3번 차변에는 상품, 대변에는 현금으로다가 200 나갔고 나머지는 251번 외상매입금, 금액은 밑에 빨간색 570만큼 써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울 거 없었어요. 잘 됐죠? 매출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보이고 있고요. 이때 차를 팔았습니다. 차를. 이것도 8월 25일자. 자, 유형은 11번이지요. 품명은 승용차 55고 3500 1700에 팔았다. 거래처 낭만 운동나라. 낭만이 우리니까 운동나라. 자, 전자이고요. 분개는 3번 눌렀습니다. 대변 쪽에는 208번 차량 운반구 같고요. 차변 쪽에는 일단 감가상각 누계를 쓰셔야 되는데 그 전에 차 금액이 3,000이었습니다. 취득원가를 3,000으로다가 써주시겠고, 그리고 차가 208이니까 209번 감가상각 누계로 1,300 써주시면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뭘로 받나요? 외상 미수금 떴기 때문에 B 120번 미수금 1870만큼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하실 때는 상단 위쪽 금액하고 아래쪽 차량 운반구 금액하고 요거 잘 챙겨 놓으셔야 되겠어요. 서로 달라요. 자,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매입거래 중에서 전자계산서가 나왔습니다. 친절한 회계 실무가 되겠네요. 자, 9월달 8일 찍어주시겠고요. 유형은 계산서니까 53번 되겠습니다. 매입 면세가 되겠고 친절한 회계 실무 공급가 일단 수량부터 넣을게요. 16,000. 거래처를 한글나라로 써야 되겠네요. 한글나라. 전자입니다. 분개에 대해서는 외상구입이지만은 3번. 책을 샀기 때문에 도서 인쇄비가 되겠다. 그렇게 하고 대변 쪽으로는 미지급금 해서 16만원 처리하시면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5번입니다. 복합기. 매출거래처 확장해가지고 선물로 복합기를 줬어요. 와우, 좋겠다. 9월 21일자. 그것도 굉장한 금액이군요. 이런 것들은 불공이 되겠습니다. 접대 성격이기 때문에 9번 되겠습니다. 9번. 접대비 관련 매입세 9번으로 찍어주시면서 선택했고요. 복합기 넣었어요. 공급가 200, 부가세 20이 있었으나 무등사무기기 전자이고요. 분개는 다음 달입니다. 3번. 813번 접대비, 대변 쪽에는 미지급금 해서 세금까지 부가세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접대비 속에. 오케이. 됐죠? 6번입니다. 본사 직원 명함을 인쇄를 했어요. 날짜를 보니까 9월 28일자가 되겠고요. 자, 이러한 것들도 57번 되겠죠. 신용카드, 신한카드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한카드 찍어주시겠고, 품명, 명함, 공급가 부분에는 77,000원 넣어주시면 나눠지겠죠. 거래처 스마트 광고 지나가시고 카드니까 4번 찍었습니다. 도서 인쇄비로 가시는 거죠. 도서 인쇄비, 명함은 도서 인쇄비가 되겠습니다. 잘 했어요. 이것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됐죠? 7번 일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서를 참고하셔가지고 3월 31일자 부가가치세 납부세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하라고 돼 있군요. 그러면은 일반 전표 오셔가지고 그 중에서도 3월 31일자 예정 신고서를 참고해서 회계 처리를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신고서를 가셔가지고 우리더러 지금 하라는 소리였는데 잘못 알아들었어요. 31일까지. 그래서 일기 예정 거를 불러와서요. 상단 위쪽에 요거 보시고 매출세라고 돼 있는 부분은 부가세 예수금입니다. 대변 쪽에 있었었죠. 남에게 물건 팔고 받아놨던 것이고, 매입세는 우리가 남에게 줬던 차변에 있던 부가세 대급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금에서 대급금을 뺀 나머지 세금 있지요. 그 세금을 우리는 미지급 세금이라고 하지요. 12768 빠바방 되겠어요. 오케이. 12768 빠바방. 자, 오케이. 자, 그러면은 15458 여기가 틀렸군요.
자, 요거를 일반 전표에 오셔서 3월 31일자 차변에 255번 부가세 예수금 15458 더하기 대변에 135번 부가세 대급금 2690, 나머지 차이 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261번 미지급 세금 12768 이렇게 해놨다가 4월 25일날 납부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 지금 보니까요 거래처 코드까지 잘 넣으라고 돼 있었어요. 그러면은 센스 있게 세무서 해서 역삼세무서가 되겠군요. 우리 관할이 역삼세무서이군요. 그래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금액 정확히 맞나요? 네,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는 결산입니다. 1번 수동결산 나왔습니다. 미지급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럴 때는 손익의 정리 4가지가 있지요. 그 중에서도 항상 차변 쪽에는 선급, 미수, 대변 쪽에는 선수, 미지급 이 4가지가 나오는데 뒤쪽에 숫자 붙은 애들은 수익으로 묶어주시겠고요. 나머지는 비용 되겠잖아요. 이렇게 되겠잖아요. 그래서 미지급 비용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미지급 해서 대변 쪽에다가 미지급 비용 써주시고요. 그 비용이 어떤 비용이냐? 이자입니다. 이자 비용. 장기차입금이라고 쓰시면 안 돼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록 주지는 못했어도 12월 31일자 차변에 231번 이자 비용 24만원, 대변 쪽에는 265, 2번인가 보죠. 그래서 24만원. 오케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자동결산 나왔습니다. 외상매출금의 1% 충당금 설정한다. 합계잔액 시산표를 가셔야 되겠죠. 합계잔액 시산표를 가셔가지고 12월 31일자 외상매출금의 현재 잔액이 얼마인지 메모를 하셔서요. 355, 951 빠바방입니다. 1% 해서요. 455, 9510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지금 충당금이 10만 3천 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뺀 나머지 금액만 보충하시면 되겠죠. 355. 자, 반응이 늦어요. 355, 9510 빼기 10만 3천냐 해서 3456, 3456, 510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계산된 금액을 가지고 상단 위쪽에 결산자료 입력 쪽으로 들어오셔서 1월부터 12월까지 자료 넣으시고요. 그 상태에서 확인 한번 해주시고 쭉 내려오신 상태로 외상매출금 3456510 금액 넣었습니다. 하고서 전표 추가 한번 눌러주시겠고요. 전표 추가 오케이. 일반 전표 가서 확인해 보시면은 12월 31일자에 이렇게 지금 외상 매출금하고 관련해서 109번으로 충당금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제로는 여기까지 왔으면은 뭐 손익계산서 가서 12월달 찍고 당기순이익 확인해 주신 다음에 잉여금, 이 부분은 안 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전표 추가까지 해주시고요. 쭉 오셔서 마지막으로 조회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일자금 명세 일단 가셔가지고 일일자금 명세, 자, 이쪽에 오셔서 3월 16일, 3월 16일 상단에 경리일보 찍었죠. 일일 거래 계정 발생 금액으로 오른 거 차량 유지비가요 21,000원. 오케이. 그 다음에 여비교통비, 아, 오른 거 그랬으니까 벌써 1번이 답이 되네요. 21,000원. 자, 2번 되겠습니다. 손익계산서를 조회하셔갖고 영업이익률을 계산하시라고 돼 있어요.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 얼마인지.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 오셔서 정기분이군요. 정기분. 손익계산서 들어오셔서 12월달 찍어주시겠고, 그 상태에서 상단에 비율을 찍어버리시면요. 비율 바로 찍어주시면은 굳이 우리가 계산하지 않아도 쭉 내렸을 때 영업이익 부분이 20.83 나왔다는 거죠. 영업이익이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물론 매출이 5억 6,600이고 또 영업이익이 장사해서 번 돈이 1억 1,792만 원이니까 나눠서 곱하기 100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